드러났듯이 그 조금 더 행복하게 여러분들을 삶을 그렇게 채워줄 수 있는 무수히 많은 도구들과 플랫폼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플랫폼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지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엔지니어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이제 목수라는 이름을 한번 지어봤고요. 음, 요게 제가 이 구기 수업을 하면서 얻었던 가장 큰 수확 중에 하나였습니다. 요걸 가지고 앞으로 제 어떤 일 인 회사나 앞으로 이제 제 어떤 직장 생활이 아닌 이제 제이의 어떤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직업을 갖는 데 있어서 뭔가 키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. 그럼 시-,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날짜를 보니까 십이월 십칠일부터 삼월 십일일까지 지난주까지 꽤 많은 시간이 흘렀죠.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걸 봤어요. 이 수업을 끝나고 나서 <laughs> 봤더니 수업록 제가 끄적끄적 작성을 했던 게 열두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제출했던 과제물 여섯 개, 그리고 어, 이거는 수업을 따라가다 보니까 필요한 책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책을 네 권을 샀고, 산 책들이 다 비싼 책들이어서 좀 돈이 좀 많이 들었었고, 그리고 지각을 했죠, 계속. 그래서 택시 영수증 세 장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이폰 식스 플러스를 결국은 구매를 했습니다. 아주 좋은 조건에. 제가 이제 오 년 전 아이폰 포를 사용을 하다가 거의 이제 전화기로만 사용을 하다가 이제 이 수업을 들으면서 도저히 안 되겠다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한 백이십만 원을 주고 이제 공홈에서 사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다행히 좋은 조건에 할부 원금 기준으로 삼십오만 원에 성수동으로 선생님께서 잽싸게 구입을 했습니다.
오.
이것도 아무래도 이 수업을 들으면서 아마 이제, 어, 맺어진 아까 그런 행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장은 제가 간단히 그냥 이 수업록 열두 개를 만들었는데, 어, 간단히 그냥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수업록이라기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감상하는 시간으로 한 이 분 정도 되거든요. 감상하는 시간으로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.
와. Won't you hear 내 마음을 듣길? Won't you see 나를 봐주길? 처음이야 이 떨리는 느낌.
어, 크게 하셔도 됩니다. 네. 잠들 좀 다 깨시게.
아까 교수님이 부차별로 해서 했던 부분들을 다 설명을 해주셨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수업을 하면서 수업을 듣고 이제 회사에 사무실 가기 전에 커피숍에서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정리를 하고 이렇게 이제 하루 그대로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책을.
이제 더 이상 친구로만 기억되기 싫은 난 다가올 날들을 늘 너와 함께 채워가고 싶은 난 용기를 내서 너에게 다가가길 다짐해. 가슴 벅찬 일인 걸 너에게 이런 마음을 말하겠니.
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타이틀이네요. 교수님하고 그 주제의 큐티가 잘 나와서 어, 굉장한 딱 맞고요.
조심스레 설레는 날 너도 같은 마음으로 받아주길. Want you here 내 마음을 듣길. Want you see 나를 봐주길. 처음이야 이 설레는 느낌. 사랑해 사랑해 너를.
예, 밤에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좀 못하겠습니다. 얹어서 하면서 이제 제가 느꼈던 점은 아마 다른 건 몰라도 이거 에프디는 몇 가지 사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백그라운드에 있는 거는 뭐 여러 강사, 엄 강사님부터 시작해서 되게 강조를 했었던 마인, 마인드맵 관련된 이제 프로그램인데, 이 프로그램도 상당히 종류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 중에서도 여러, 어, 제가 봐도 엑스마인드는 가장 표준적인 아마 프로그램 될 수 있을 것 같고, 거기에 덧붙여서 저는 이 스크래플이라고 하는 이제 이거는 free mind map에 관련된 도구인데, 요거는 이제 제 취향에 맞기 때문에 이 도구를 이제 얹어서 이제 같이 이렇게 사용을 한 부분이고, 뭐 제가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마인드맵은 반드시 그 생각 정리나 어떤 기획이나 이런 부분들 할 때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될 프로그램이 아닌가 생각, 어, 생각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에버노트하고 포켓인데, 이 부분도 제가 어떻게 보면 뭐 혁명적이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많이 바뀐 부분이죠. 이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포켓은 가장 프론트 단에서 정보를 수집하는 역할. 이, 이거와 같이 이제 예전에는 이걸 북마크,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소셜 북마크 플랫폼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쪽으로 이제 갈아타게 됐습니다. 이, 왜 갈아타, 타게 됐는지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수업 시간에 또 다 이제 설명을 드렸겠지만 무엇보다 간단하고 다기종, 이기, 이기종에서 상당히 편하게 원하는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그다음에 에버노트는 이제 다음 주에 특강이 뭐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이게 거의 방치가 되다시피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에버노트 수업을 듣고 기존에 제가 몇천 장 정도 있던 거를 이제 MetaD비로 이렇게 키워드를 다 만들어서 이렇게 정리하는. 근데 이건 아직도 제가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이건 아직 완료가 안 된 상황인데 요 두 개가 어떻게 보면 제가 어 도구로서 가장 크게 그 변경이 되고 도움이 많이 된 도구라고 예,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컨택 주소록 쪽도 이제 구글 주소록으로 다 통합을 완료를 했고요. 이 부분은 기존에 네이버를 쓰고 있었는데 네이버의 치명적인 단점이 양방향 동기화가 안 돼요. iOS 기기에서는. 안드로폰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일단은 이쪽 구글 주소록으로 통합을 하면서 이제 마스터 데이터를 이제 이제 구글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동기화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이 부분도 이제 어 사용을 하게 됐고요. 그다음 캘린더 부분이죠. 캘린더도 마찬가지로 작성은 구글 캘린더로 진행을 하고 이제 아이오에스에서는 정말 예쁜 그, 그 캘린더 앱이 있는데 이제 그걸로 이제 대체를 해서 이제 뷰어하는 역할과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일정을 집어넣는 역할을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렇게 지금 일정 관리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그 다음 일정 관리하면 반드시 따라 나오는 게 할 일 관리 쪽 부분이죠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업무 분석이나 이런 부분들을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쭉 예, 정리를 하다 보니까 개인적인 할 일 리스트와 회사에서 하는 할 일 리스트를 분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더라고요. 왜냐하면 할, 회사에서 할 일 리스트는 여기는 지금 이게 표시가 안 되는데 여기는 맨데이 기준으로 해서 각 성과물에 대한 시간에 관련된 부분들을 요구를 하거든요.
음.
고객사에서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이제 거기에 가장 특화되어 있는 도구를 사용을 해서 이제 업무적인 건 완전 분리를 했고, 개인적인 부분과 가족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원더리스트 쪽으로 이제 사용을 했는데 일단은 이쁘고요. 그다음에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할 일 리스트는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운영하는 방식으로 현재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멀티미디어 쪽인데 이쪽도 보면은 이제 이제 스트리밍 쪽을 알아보다 보니까 이제 가장 대표적인 그 앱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동영상 플레이어는 뭐 기존에도 되게 유명한 플레이어고 요거 말고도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이 부분은 뭐 크게 이슈는 없는 것 같아요. 그 각자 사용자들이, 사용자들의 어떤 성향이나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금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보면은 이제 해야 될 게 많아요. 저도. 이제 지메일 쪽에 보면은 아직도 메일 분류를 계속 하고 있죠. 아직도 한 천오백여 통의 메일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계속 지금 이제 분류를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, 제가 이제 그때 페이스북에 인박스라고 하는 앱에 대한 초청장을 요청을 드렸던 게 아무래도 구글 메일은 아마 인박스가 상당히 좀 편리하고 사용자 평이 좋아서 이제 그렇게 초청장을 요청을 하셨는데, 그래도 이제 그런 부분들 받아서 사용해본 결과 아, 정말 좋다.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쪽 그, 그 페이스북 그룹에 올려주시면 뭐 저도 있고 기존의 인박스 사용자 유저들의 추천권을 드리니까요. 그렇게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걸 권유를 해드리고요. 블로그 쪽은 저는 지금 일단은 네이버나 모든 부분들을 홀드, 셧다운 해놓은 상태입니다. 지금 이제 개인적으로 이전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, 이제 요 작업이 이제 지금 가장 시급하게 지금 진행을 해야 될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에버노트 쪽도 저도 이제 그 강사님의, 부강사님의 그거에 따라서 지금 이제 모든 문서를 디지털 문서를 지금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.